자, cable cast on은요, 이 꼬리실을 길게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 마지막에 돗바늘 정리할 수 있을 정도의 길이 한 10cm에서 15cm 정도만 길이 남겨주시고 바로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 자, 첫 코 잡는 건 똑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손에 걸어서 그냥 이렇게 잡으셔도 되고 그냥 매듭, 첫 번째 그냥 이렇게 매듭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바로 돌려서 시작을 할게요. 자, 지금 첫 코가 하나 걸려 있는데 여기를 겉뜨기 방향으로 넣으신 다음에 자, 실을 그냥 겉뜨기 방법으로 한 코를 떠주세요. 자, 떠서 이 오른쪽에 있는 이 코를 왼쪽으로 옮겨줍니다. 자, 이렇게. 자, 그 다음 자, 이제 두 번째 코부터는 그 바늘을 넣는 그 위치가 달라지는데요. 저희가 이제 보통 그냥 그 뜨개질을 할 때는 이 여기 고리에 있는 이렇게 바늘을 통과시켜서 뜨게 되는데, 자, 이 cable cast on은요, 이 고리와 고리 사이에 이렇게 바늘을 찔러 넣어서 코를 만들어 주게 됩니다. 자, 이렇게 앞에서 뒤쪽으로 이렇게 찔러 넣어 주시고 똑같이 겉뜨기 방법으로 실을 감아주세요. 그리고 이걸 이렇게 잘 앞으로 가져오시면 고리가 만들어졌죠. 자, 그리고 이 고리를 다시 왼쪽 바늘로 그냥 이렇게 옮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런 방식으로 계속 코를 좀 추가를 해줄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지금 세 코가 만들어진 상태고요. 지금 저희가 방금은 앞에서 뒤쪽으로 이렇게 찔러 넣었는데, 자, 이번에는 반대로 뒤에서 앞으로, 뒤에서 앞으로 바늘을 찔러 주시고, 실은 이렇게 안뜨기 하듯이 그냥 그쵸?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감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뒤쪽으로 가져가시면 고리가 생겼죠. 자, 그리고 이 고리는 왼쪽에다가 걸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고리를 계속 만들어서 왼쪽으로 고리를 옮겨주는 방식으로 이렇게 코를 만들어 갈 거예요. 지금 총 4코가 됐어요. 자, 그러면 다시 이번에는 앞에서 뒤로 찔러 넣으시고, 자, 다시 겉뜨기 하듯이 실 감으시고 이렇게 그냥 가져오시면 고리가 생겼죠. 그냥 고리를 이렇게 좀 길게 늘려서 왼쪽 바늘에 걸고 쭉 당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다시 이번에는 그럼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오셔야겠죠? 뒤에서 앞으로 바늘 이렇게 찔러 넣어주시고 실을 감고 이렇게 뒤쪽으로 고리를 만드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걸 왼쪽 바늘에다가 옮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 쭉 반복하셔서 총 70코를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게 코수가 이제 늘어나다 보면 약간 이 방향을 헷갈리실 수가 있어요. 내가 방금 앞에서 뒤로 찔렀는지 뒤에서 앞으로 찔렀는지 잠깐 헷갈릴 수가 있어서 이거를 자, 코를 잘 헷갈리지 않게 잘 보셔야 되는데 지금 잘 보시면 자, 이렇게 코가 1, 2, 3, 4, 5, 6, 6개가 있고 실이 지금 이렇게 앞으로 나와 있는 상태예요. 앞으로 나와 있는 상태면 바늘도 앞에서 뒤로 찌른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뜨시고 자, 그렇게 해서 고리를 만들고 나면 다시 실 자락이 잘 보시면 이렇게 뒤쪽으로 넘어가 있는 상태거든요. 실이 이렇게 뒤쪽으로 넘어가 있을 때는 바늘도 뒤에서 앞으로 찌른다. 뒤에서 앞으로 찌른다. 그리고 이렇게 감고 고리를 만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다시 잘 보시면 이렇게 하고 나니까 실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앞으로 나와 있죠. 그러면 다시 바늘도 앞에서 뒤로 찌르시고 고리를 만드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잘 보시면 고리의 모양을 보시면 이렇게 하나씩 이건 고리가 앞으로 튀어나온 고리, 좀 안쪽으로 들어간 고리가 이렇게 모양이 조금씩 달라요. 자, 그래서 이걸 가지고 겉으로 이 튀어나온 코가 있고 안쪽으로 약간 파묻힌 코가 있어서 지금 이런 방식으로 떠서 저희가 한 코 고무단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또 이렇게 하다 보면 잠깐 헷갈릴 수 있잖아요. 자, 그런데 이제 실 자락의 위치를 보고 바로 알 수 있죠. 실 자락이 이 상태에서 뒤쪽으로 넘어가 있는 상태니까 자, 이렇게 뒤에서 앞으로 바늘 찌르시고 실 감으시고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서 왼쪽에 이렇게 옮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cable cast on으로 코 잡으실 때 이 실자락의 위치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걸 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실이 지금 이렇게 앞으로 나와 있으니까 겉뜨기 방향으로 이렇게 앞에서 뒤로 찔러 넣어주시고 이렇게 감으시면 되죠. 그리고 코는 이렇게 그냥 왼쪽으로 옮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실자락이 뒤로 넘어갔어요. 뒤에서 앞으로 찌르시고 자, 그때 이제 실 이제 감으실 때 이 실자락이 뒤에 있기는 한데요. 그냥 앞으로 가져오시고 감으시면 돼요. 자, 이때 이렇게 실이 뒤에 있다고 해서 이렇게 바늘 위쪽으로 넘겨서 가져오시면 안 되고 이렇게 하시면 여기가 코가 이렇게 엉키거든요. 자, 항상 실은 그냥 이렇게 앞으로 가져오신 상태에서 감으시고 고리를 만드시면 됩니다. 자, 다시 앞에서 뒤로 찔러 넣으시고, 자, 이때는요, 또 이 바늘 위로 이렇게 넘어가시면 안 되고, 자, 바늘 등을 타고 이렇게 넘어가면 안 되고, 이 바늘 아래쪽으로, 뒤쪽으로 보내서 겉뜨기 방식으로 이렇게 코를 이렇게 떠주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안뜨기 방향, 그러니까 뒤에서 앞으로 오셨을 때는 실을 앞으로 가져온 상태에서 감으시면 되고요. 자, 앞에서 뒤로 찔렀을 때는, 자, 이렇게 실이 바늘 등을 타고 넘어가지 않게 실을 바늘 이렇게 뒤쪽으로, 자, 바늘 뒤쪽으로 실을 넘겨서 이 상태에서 겉뜨기처럼 뜨시면 돼요. 자, 몇 번 더 보여드릴게요. 다시 이제 뒤에서 앞으로 옵니다. 자, 이럴 때는 그냥 이렇게 실을 앞으로 가져오신 상태에서 바로 감으시면 되고, 자, 그 다음 앞에서 뒤로 찔러 넣었을 때는 절대 이 실이 이 바늘 이렇게 바늘을 감지 않게 실을 뒤쪽으로 가져가신 다음에 이렇게 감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만 주의하시고, 그 다음에 실의 위치, 지금 실자락이 이렇게 고리에서 뒤편에 있는지, 지금 뒤편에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이걸 이렇게 떠서 가져오면 실이 지금 앞으로 실자락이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와 있죠. 그래서 이것만 보실 줄 아시면 이 cable cast on, 그 한코 고무뜨기 cable cast on이거든요. 그래서 영어로 하면 뭐 1x1 cable cast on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자, 이 코잡기 방법을 완벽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 명심하시고 한번 쭉 떠보시면 될 것 같아요.